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시작합니다. 패통탄 총리가 송끄란 연휴를 앞두고 헬리콥터를 타고 전국 주요 도로의 교통 상황을 점검하였습니다. 방나에서 뜨랏, 미뜨라팝, 파혼요틴, 탈링찬에서 수판부리, 프라람 이도로 등을 시찰하며 귀성객들의 이동 경로를 확인하였습니다. 총리는 이어 방쿤티안, 반페우 구간의 엠팔십이 고속도로 건설 현장을 방문하였고 현재 일 단계는 완공되었으며 이 단계는 칠십오 퍼센트 진행되었고 올해 말 완공될 예정이라고 보고받았습니다. 이 도로는 방콕에서 남부로 향하는 교통 흐름을 개선하고 통행 시간을 최대 사십오 분 단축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누틴 부총리가 감사원 건물 붕괴 사고와 관련해 지진 피해 대응을 위한 긴급 예산 이억 바트를 확보했으며 사망자에 대한 장례비 보조금을 기존 이만 바트에서 십만 바트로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중증 부상자에 대해서도 최대한 지원하겠지만 한도 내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건물 붕괴 원인은 아직 확정할 수 없으며 위원회가 과학적, 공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조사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고 원인을 명확히 하기 위해 추가 분석이 필요하며 추정이 아닌 명백한 증거로 규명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차찻 방콕 주지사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열린 회의에서 폐기물 처리 서비스 요금 조정 조례에 대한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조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태국 관보에 게재되었으며 공표 백팔십 일 후인 시월부터 시행됩니다. 목적은 시민의 분리배출 참여를 유도하고 현재 처리 비용에 맞춰 요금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새 요금에 따르면 오폐수는 건당 육백 바트, 일반 쓰레기는 일 일 이십 리터 이하일 경우 월 육십 바트이나 분리배출 등록 시 월 이십 바트로 유지됩니다. 감염성 폐기물은 월 칠백팔십 바트 또는 일 회 최대 오천 바트까지 부과됩니다. 방콕시는 이 집은 분리배출합니다 캠페인을 통해 참여 가구의 감면 혜택을 제공하며 비케이케이 웨이스트 페이 앱이나 구청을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쫄라판 재무차관이 미국이 태국산 수입품에 대해 최대 삼십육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한 조치에 대해 정부가 대응팀을 구성하고 미국 무역대표부와의 협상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협상단은 피차이 부총리가 이끌며 송끄란 연휴 직후 협상에 나설 예정입니다. 정부는 손을 놓고 있을 경우 경제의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으며 이를 방지하고 국내 총생산 성장률 삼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적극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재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협상은 정부, 민간, 이해관계자가 모두 참여하며 피차이 상무장관도 공동협상단으로 포함됩니다. 협상은 미국 측과의 만남을 포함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미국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짝과 피티티가 송끄란 연휴인 사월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유류 가격을 동결하기로 하였습니다. 국제유가가 상승했음에도 귀향객의 생계비 부담을 덜기 위한 조치이며 유가가 하락할 경우에는 즉시 인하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양사는 연료 비축, 전기차 충전기, 편의시설 및 여행자 지원센터 운영 등으로 귀성객 지원에 나섰으며 일부 연료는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피티티가 정기 주주총회를 열고 올해 실적이 전년과 비슷할 것으로 보이며 트럼프의 수입관세 정책이 유가와 세계 경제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피티티는 전기차 충전소, 제약 등 비정유 사업에 투자해왔으며 특히 이브이 분야는 충전 인프라 중심으로 외부 전문 기업과 협력 중입니다. 지진이나 공급망에는 영향이 없었고 미국 관세 인상에 대비해 전담 조직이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티티는 미국산 엘엔지 연 백만 톤 수입 계약을 체결했으며 자회사 지씨도 에탄 사십만 톤 수입을 준비 중으로 이는 국가 통상 협상에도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야디가 최근 일부 독립 언론이 페이스북을 통해 조직적이고 계획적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회사를 비방하는 콘텐츠를 게시해 기업 이미지에 명백한 피해를 입혔다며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야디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태국에 진출해 라용주의 육백 라이 규모의 공장을 운영 중이며 현재 오천구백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고 이 중 팔십오 퍼센트는 태국인입니다. 회사는 개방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으며 방문 및 의견 교환을 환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허위정보 유포와 명예훼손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솜싹 보건부 장관이 사월 한 달 평균 삼백이십칠 명이 익사로 사망하며 송끄란 연휴 기간에는 평소보다 일 점 오 배 많은 익사 사고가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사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성인과 십오 세 미만 아동이 주요 희생자입니다. 익사의 대부분은 물놀이 중 자연 수역에서 발생하며 음주와 구명조끼 미착용이 주요 원인입니다. 장관은 구명조끼 착용, 수상안전수칙 준수, 음주 금지를 강조하며 어린이는 보호자 감독하에 활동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익사 시에는 외침, 던짐, 내밀기 원칙에 따라 구조하고 긴급전화 일육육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메사이 지자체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 이월 십칠일 채취한 샘플 분석 결과 메사이강에서 비소 농도가 리터당 영 점 영일사 밀리그램으로 기준치를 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인근 루악강은 기준치 이하였으며 수돗물은 중금속 제거 과정을 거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지자체는 농업용수로 사용되는 수로 등에서 샘플 채취 범위를 확대하고 주민 불안을 줄이기 위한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최근 삼월 채취한 시료는 현재 분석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촌부리 이민국이 불법 체류 중이던 한국인 남성을 파타야에서 체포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사기 및 문서 위조 혐의로 인터폴 적색 수배를 받고 있으며 태국 내 체류를 오백사십일 일 초과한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이 씨가 파타야의 한 호텔에 머무르고 있다는 첩보를 바탕으로 잠복 수사를 벌여 검거했으며 현재 불법 체류 혐의로 파타야 경찰서에 인계되어 관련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치앙마이 타페문 인근 호텔에서 일본인 관광객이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고함을 지르고 무언가를 흡입하며 호텔 직원에게 시비를 걸고 주민에게 욕설을 해 숙박객과 주민들에게 불안을 줬습니다. 경찰 출동 후 일시적으로 사과했지만 다시 소란을 피우자 호텔은 정오 이전 퇴실을 통보했고 그는 이를 수락했습니다. 호텔에 따르면 해당 관광객은 이 일 전부터 숙박하며 계속 술에 취한 상태로 문제를 일으켜 투숙객과 직원들이 불안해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태국 북부, 동북부, 중부 지역에 남서풍과 남풍이 고온의 공기와 충돌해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와 강풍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남부 안다만 해안 지역은 육십 퍼센트의 강수 확률, 북부 중부 방콕 수도권은 삼십 퍼센트의 강수 확률이 예보되었습니다. 특히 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는 봄철 폭풍이 예상되며 강풍과 함께 우박, 낙뢰, 국지적 호우가 발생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